이세영, 생활고에 공사장 노동 난방 안되는 고시원서 생고생, 짠내 폭발, 모텔 캘리포니아. MBC 세금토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 이세영의 짠내 나는 서울살이가 포착돼 눈길을 끈다. 내년 1월 10일 금 첫 방송을 앞둔 MBC 세금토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 기획 장재훈, 연출 김형민, 이재진, 극본 이서윤, 제작 HB엔터테인먼트. 는 시골의 모텔에서 태어나 모텔에서 자란 여자 주인공이 12년 전 도망친 고향에서 첫사랑과 재회하며 겪는 우여곡절 첫사랑 리모델링 로맨스. 2019년 심윤서 작가의 인기소설 홈, 비터 홈을 원작으로 하며 옷소매 붉은 끝동과 열녀박씨 계약결혼단으로 MBC 흥행무패 기록을 쌓으며 믿보 로맨스 장인으로 우뚝 선 이세영, 지강희 역과 달이 뜨는 강, 내 남편과 결혼해줘 등을 통해 여심을 사로잡은 나인우, 천연수 역 가 23년 서사를 지닌 첫사랑 커플로 만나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와 함께 모텔 캘리포니아 측이 극중 이세영의 연기 변신이 돋보이는 현장 스틸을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킨다. 이세영이 연기하는 지강희는 시골 모텔이 곧 집이라는 평범치 않은 배경과 혼혈 태생으로 인해 녹록지 않은 삶을 살다가 20살 새해 첫날 가출을 감행해 악착같이 12년 서울살이를 버텨온 인테리어 디자이너다. 이 가운데 공개된 스틸은 극중 이세영의 고된 서울살이를 담아내 눈길을 끈다. 스틸 속 이세영은 인테리어 공사 현장 한켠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 이세영은 흥건한 땀과 먼지 범벅이 된 작업복을 입고 흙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있는데 지쳐서 축 늘어진 어깨에서 고된 노동 강도가 느껴지는 듯하다. 그런가 하면 삭막한 고시원 생활을 견디는 모습도 포착됐다. 이세영은 몸을 뉘는 것이 고작인 한평 남짓 고시원 방 안에 홀로 앉아있는데 그마저도 난방이 잘 되지 않는 듯 이불을 턱 밑까지 둘둘 싸매고 웅크리고 있어 보는 이의 마음을 짠하게 한다. 이에 이세영이 12년 전 애틋한 첫사랑이 숨쉬고 있는 고향 하나읍을 떠나야만 했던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토록 험난한 생활을 감내하며 서울살이를 버텨온 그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된 사연은 무엇일지 궁금증이 모인다. 그런가 하면 이세영의 연기 변신 역시 기대를 모으는 대목이다. 인간 수목 담채화라는 별명이 화제를 모을 정도로 단아하고 러블리한 매력을 뽐냈던 이세영인 만큼 공사장 흙밭에서 꾀죄죄한 비주얼로 악착 같은 눈빛을 빛내는 모습이 신선하다. 이와 함께 이세영은 극중 지고지순한 순정남 나인우를 쥐락펴락하는 발칙하고 앙큼한 면도 선보일 예정.
이에 지금껏 본 적 없는 이세영의 매력이 폭발할 모텔 캘리포니아 첫 방송에 기대감이 고조된다. MBC 세금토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는 2025년 1월 10일 금 밤 9시 50분 첫 방송된다.